YES. Yes.
안녕, 너의 영어 선생님, 스마트 베플리야. 나만 따라오면 너도 원어민처럼 유창하게 읽고 술술 말할 수 있어. 오늘의 이야기를 영어로 듣고 우리말 뜻까지 공부했어? 그럼 따라 읽어보자. 한 문장씩 들려줄게.
This is my mom.
This is my mom.
원어민 선생님이 읽어주는 문장을 잘 듣고 똑같이 따라 읽으면 돼.
This is my dad.
잠깐, 그냥 듣고 따라 말하는 건 무효야. 책의 글자를 보면서 읽어야지.
And this is me.
문장을 다 읽으면 OK 버튼을 눌러줘. 그럼 너의 목소리를 다시 들려줄게.
And this is me.
너의 목소리를 그냥 흘려듣지 말고 책을 보면서 다시 들어봐.
It's my brother, Peter. It's my brother, Peter.
그래야 영어 문장이 머릿속에 쏙쏙 들어온다고.
Is this your brother too?
처음에는 선생님이 같이 읽어줄 거야. 선생님 없이 혼자도 읽어볼래?
This is my friend, Sora. Peter, this is my...
틀렸다고? 뭐 어때? 다시 읽으면 되지.
Peter, this is my friend, Toby.
더 잘 읽고 싶다고? 방법이 있지. 나랑 공부하기 전이나 후에 혼자 읽어봐. 눈으로 말고 꼭 소리내서.
This is your shirt, Billy. What's your number, Mike?
느려도 괜찮고 더듬거려도 괜찮아.
My number is 4.
내일은 더 잘 읽을 수 있을 거야. 매일 조금씩 자신 있어지는 너의 목소리 기대할게.
Look at my head.
Bye.